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연장에 대한 관내 공공시설과 영업장의 운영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브리핑은 유튜브 포천시청 채널을 통해 전해졌는데요. 이은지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포천시가 시 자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연장에 따른 시의 공공시설과 사업장 운영 방침을 브리핑했습니다. 정부는 수도권 이 점 오 단계, 비수도권 이 단계 거리두기를 오는 삼십일 일까지 연장하면서 헬스장과 학원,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운영을 조건부로 오후 아홉 시까지 허용했습니다. 이에 포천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피로감을 달래고 자영업자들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해 엄격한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일부 공공시설에 대한 운영을 결정하기로 한 것입니다.
국내 코로나 삼 차 대유행이 감소세로 접어든 가운데 지난 십육 일 정부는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와 오 인 이상 모임 금지 조치를 이달 말까지 이 주 연장하고 일부 시설의 영업을 허용하였습니다. 이에 포천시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누적된 시민의 사회적 피로감을 회복하고 자영업자의 고통을 최소화 차원에서 엄격한 방역수칙을 적용하여 포천시 차원의 일부 공공시설에 대해서 운영 결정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주민자치센터는 시설 면적 팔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인원을 제한하고 시립도서관과 노인복지관은 이용 인원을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합니다. 실내체육시설에서는 격렬한 활동이나 수영장 운영은 제한됩니다. 실외체육시설은 오십 인 미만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겪었던 식당과 카페 취식도 허용됩니다. 다만 밤 아홉 시까지만 매장 내 취식이 가능하고 이 인 이상이 커피나 음료, 디저트류를 주문한 경우엔 이용시간이 한 시간으로 제한됩니다. 박윤국 시장은 조치가 완화됐다고 방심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며 코로나십구의 확산고리를 일상에서 차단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였습니다.